라이브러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래밍에서 라이브러리는 공통적으로 필요한 기능을 함수로 구현해 모아놓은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검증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를 이용함으로써 프로그램의 안정성을 높이고 비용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라이브러리는 모듈이라는 Python 파일 형태로 배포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Python 컴파일러를 파이썬 닷 오알지에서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게 되면 표준 라이브러리 모듈이 같이 설치가 되며, 이러한 것을 우리는 내장 모듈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랜덤이나 수학이나 통계에 관련된 이러한 표준 라이브러리 모듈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평균을 구하는 코드를 짜야, 작성해야 한다고 했을 때 통계에 있는 mean이라는 이러한 함수를 이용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빠르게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다른 기관이나 단체에서 개발 배포하는 것을 우리는 제삼자 라이브러리 또는 외부 패키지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외부 패키지는 별도의 설치를 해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데이터 분석에 필요한 넘파이나 판다스, matplotlib이 있겠고, 인공지능에는 머신러닝의 scikit-learn 등이 있겠습니다. 컴퓨터 비전에는 오픈씨브이라는 이러한 외부 모듈을 이용하게 되면 아주 쉽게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코드웍스에서는 이러한 제삼자 라이브러리를 이미 구현해 놔서 블록으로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코딩하게 되면 Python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해 주고, 특히 이러한 외부 라이브러리를 따로 별도로 설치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당연히 내장 모듈도 이미 예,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주 쉽게 여러분들은 코드웍스를 이용해서 Python 코딩을 다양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함수와 모듈과 패키지 사이의 관계를 우리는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기능을 구현해 놓은 함수가 있겠고, 그러한 기능들을 관련된 것을 모아서 하나의 파일로 만든 것이 모듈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모듈은 점 파이 파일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모듈들을 여러 개를 모아 놓은 것을 우리는 패키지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함수와 모듈과 패키지 사이의 관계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게임이라는 패키지가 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게임 안에는 소리를 처리할 수 있는 작은 패키지가 있고 이미지를 처리할 수 있는 패키지가 있다고 가정하면 소리를 처리할 수 있는 패키지 안에는 또 파일에 관련된, 플레이에 관련된 이러한 점 파이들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점 파이들이 모듈이 되고 이 점 파이 파일 안에 기능들이, 즉 함수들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패키지들은 굉장히 Python에는 다양한 패키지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Python ecosystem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Python을 기준으로 해서 Python을 기준으로 해서 Python을 가지고 응용하는 굉장히 다양한 패키지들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데이터 분석에 관련된 이러한 패키지들이 넘파이와 matplotlib이 Python 위에 있고요. 인공지능에 관련된 에, scikit-learn이라는 이러한 외부 모듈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바이오에 관련된 거라든가 천문학에 관련된 거라든가 굉장히 다양한 모듈들이 외부 패키지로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Python을 이용한다라는 것은 이러한 각각의 분야별 외부 모듈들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실질적인 문서에 가서 이러한 표준 라이브러리 모듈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살아, 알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ython 공식 문서에 왔는데요. Python 공식 문서에 Python 표준 라이브러리, 즉 내장 함수와 모듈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쭉 내려가 보면 우리가 이미 앞에서 공부한 내장형, 내장 타입에 대한 이러한 함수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바로 앞에서 또 공부를 했던 예외, exception에 대한 이러한 명령어와 함수들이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어, 날짜에 대한 이러한 부분들이 있고요. 여기 보니까 수학과 에, 통계에 관련된 이러한 모듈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모듈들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랜덤에 대한 에, 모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에 대해서 랜덤에 대한 부분으로 가게 되면요. 간단한 이제 설명과 함께 관련된 함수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정수 값을 우리가 얻기 위한 랜덤 함수가 일정하게 랜덤 레인지 이라는 것과 randint라는 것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그 외에 시퀀스 함수로 초이스, 무엇인가 값을 선택하는, 랜덤하게 선택하는 이러한 함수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필요한 모듈 안에 이러한 함수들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실질적인 코드웍스에 가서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던지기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동전의 앞면과 헤드와 뒷면, 테일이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럴 경우에 랜덤이라는 이러한 모듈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내장 함수, 즉 프린트나 input은 우리가 바로 사용했지만 이러한 표준 라이브러리 모듈, 즉 내장 모듈을 안에 있는, 내장 모듈 안에 있는 함수를 사용하려면 프로그램에서 이 모듈을 가져오라는 import를 꼭 해야 합니다. 이것이 내장 함수와 내장 모듈 사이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랜덤이라는 모듈을 이용할 텐데요. 랜덤이라는 모듈을 import 하겠습니다. 그러면 랜덤이라는 모듈을 가져왔기 때문에 랜덤이라는 모듈 안에 있는 함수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랜덤이라는 모듈 안에 있는 초이스라는 이러한 함수를 이용하게 되면 됩니다. 그 초이스 안에는요, 연속적인 어떤 값을 넣을 수 있는데요. 그것을 리스트로 묶게 됩니다. 여기 안에 동전의 앞면인 헤드와 그 다음에 동전의 뒷면인 테일을 넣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요 안에 있는 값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랜덤하게 선택해서 그 값을 우리에게 돌려줍니다. 그래서 그 값을 코인이라고 하는 변수에 넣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코인이라는 변수를 출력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코인을 출력을 하게 되면요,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테일이 나왔네요. 요번에 다시 한번 출력해 볼까요? 아, 역시 테일인데요. 또 한번 출력하면 테일. 그 다음에 헤드가 나왔네요. 이것을 굉장히 많이 반복하게 되면 결국 오십 대 오십, 헤드와 테일이 오십 대 오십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듈을 지금 가져오는 방식이 이렇게 import random을 전체를 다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랜덤 안에 굉장히 많은 함수들이 있는데 그 중에 초이스라는 함수만을 사용하겠다 하면 그 함수만을 가져올 수 있는데요. 그것이 from 해서 랜덤 안에 있는 초이스라는 초이스라는 것만 가져와라, 이런 식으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랜덤 전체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랜덤 안에 있는 초이스라는 함수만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작성을 해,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과 이 프로그램은 결국은 같은 것이 되겠죠. 그럴 경우에 초이스만 가져왔기 때문에 우리가 랜덤 안에 있는 초이스라고 이렇게 따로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코드를 간략하게 작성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것과 아래에 있는 것은 동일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네, 위에 있는 건 이제 테일, 헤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tail tail이 되겠고요. head head도 되겠고요. 그래서, 어, 우리가 모듈을 가져오는 방식이 전체 모듈을 가져오는 import가 있겠고요. 그 모듈이나 패키지 안에서 필요한 함수와 또 다른 서브 모듈을 가져오는 이러한 방식이 있겠습니다. 이제 일부터 십 사이에 랜덤 수가 필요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일에서 십 사이니까 열 개의 수가 되겠고 각각의 수가 나타날 확률은 십 퍼센트의 확률이 되겠네요. 우리가 문서에서 살펴봤듯이 랜덤이라는 모듈 안에 정수를 랜덤하게 발생시키는 게 randint였습니다. randint는 두 개의 인자를 갖게 되는데요. A와 B가 되는데 시작과 끝값이 되겠습니다. 이 randint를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import random을 해줬고요. 이러한 랜덤 안에 있는 randint에 우리는 일부터 십까지니까 일과 십을 인자로 주었습니다. 그러면 randint는 일에서 십 사이에 어떤 임의의 값을 가져다가 우리한테 돌려주겠죠. 그래서 넘버라는 곳에다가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넘버를 출력을 해보면 임의의 수가 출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일이 나왔네요. 다시 한번 실행해보면 사, 다시 실행해보면 일, 다시 실행해보면 육, 다시 실행해보면 삼, 이런 식으로 임의의 일과 십 사이의 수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이제 숫자 맞추기 게임 같은 것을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는 셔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게임 전에 카드를 섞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어떠한 데이터를 임의적으로 섞는 함수가 랜덤 모듈 안에 셔플이 되겠습니다. 셔플 안에 인자로 일정한 시퀀스, 리스트와 같은 데이터를 주면 그 데이터를 임의적으로 섞게 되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카드에다가 잭, 퀸, 킹이라는 세 개의 카드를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 카드를 지금부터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랜덤 하고요. 랜덤에서 셔플 이렇게 섞도록 하겠습니다. 그 셔플 안에 카드를 넣게 되면 되겠죠. 그러면 카드를 섞어서 우리한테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카드 자체를, 원본을 그대로 섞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 카드를 섞은 결과를 돌려받지 않습니다. 이 셔플이라는 함수는 카드 자체, 즉 인자로 준 원본 자체를 그 자체를 섞기 때문에 이제 이전에 있던 카드가 아니라 위치가 바뀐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프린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프린트 해보면요. 그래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실행해 보면 king, jack, queen 이렇게 순서로 섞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게 되면 또 다른 순서로 계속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를 전체를 했는데요. 이 카드 하나하나를 우리는 출력하고 싶습니다. 가져오고 싶습니다. 그러면 리스트에서 하나씩 가져오면 되겠죠. 그러려면 반복문을 이용하겠습니다. 그래서 for에 카드에다가 cards, 즉 카드 전체 묶음에서 한 장의 카드씩을 카드라는 변수에다 넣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출력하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전체 카드가 아니라 하나의 카드씩을 갖다가 출력하는 이러한 형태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randint라든가 이러한 셔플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은 아주 재미있는 그러한 게임들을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앞에서 배운 여러 가지 내용들을 코드웍스에 있는 블록으로 가-, 간단하게 쉽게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ython의 표준 라이브러리, 즉 내장 모듈은 매우 방대합니다. 따라서 이 문서들을 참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입문자의 경우 이러한 문서를 보고 원하는 함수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드웍스에서는 이 내장 모듈에 필요한 라이브러리, 즉 모듈들과 필요한 함수들을 나열해 놓았습니다. 여기 있는 이러한 모듈과 함수들만 이용하더라도 상당한 수준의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랜덤부터 시작해서 통계에 관련된 거, 수학에 관련된 거, 또 재미있는 달력 모듈 같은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lock on을 클릭해서 block off로 하고요. 요 내장 모듈에 일단 먼저 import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import를 갖다 놓으면 굉장히 다양한 이러한 내장 모듈들을 import해서 쓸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있는 것에 수학과 랜덤과 통계, 또 날짜에 대한 부분을 import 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듈을 하나씩 하나씩 import 해야 되지만 그 블록 코딩을 할 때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관련된 것끼리 모아 놓았습니다. 다음에 내장 모듈에서 우리는 랜덤부터 어, 하겠는데요. 랜덤을 import 했으니까 랜덤이라는 모듈 안에 있는 필요한 함수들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임의의 하나를 선택하는 초이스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초이스에다가 우리는 어, 이전에 실습했던 동전의 양면을 나오게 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헤드와 그 다음에 예, 뒷면인 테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결과값을 어딘가에 저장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그냥 출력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헤드와 테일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값을 우리한테 되돌려 주니까 그것을 어디 코인에다 넣을 수도 있고 직접, 예, 출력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처음 실행하니까 헤드가 나왔는데요. 다음 시, 어, 역시 또 헤드. 네, 그 다음에 테일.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수를 하게 되면 거의 오십 대 오십의 비율로, 확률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렇게 임의를 했는데요. 임의의 하나를 선택했는데 이것을 복사해서 가져다 놓고 또 다른 걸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 일부터 십까지의 어떤 숫자를 얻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 네, 이런 식으로 인자가 있는데 영부터 십까지가 아니라 일부터 십까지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요, 어, 함수의 인자만 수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 네, 뭐 이건 헤드고요. 육이 나왔네요. 그 다음에 또 실행하면 네, 십이 이번에는 나왔습니다. 다음에 다른 거를 해볼까요? 그래서 또 복사해서 갖다 놓고 네, 요번에는 값을 섞는 그런 것이, 예, 리스트 원본 섞기가 있네요. 그것이 셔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셔플을 할 때 뭐 어떤 걸 할까요? 네, 그렇죠. 우리 이전에 했던 것이 카드였습니다. 그래서 카드를 갖다가 직접 뒤섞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값을 직접 넣죠. 그래서 Jack, Queen, King이라는 카드를 섞어서 출력하게 될 것입니다. 그 위에 있는 것이 만약에 좀 거슬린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비활성화를 하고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활성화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요. 네, none이 됐네요. 왜 그럴까요? 네, 여러분들 어, 왜 none이 됐는지 이해가 됐다 그러면 앞에 강의를 굉장히 잘 들었는데요. 요 랜덤의 셔플이라는 예, 요 함수는 인자로 있는 값 중에 하나를 리턴해 주는 게 아니죠. 위에 있는 초이스나 randint처럼 여기 인자에 있는 값 중에 하나를 선택하거나 값, 그 사이에 있는 값을 우리한테 주는 게 아니라 원본 자체를 그냥 섞습니다. 그래서 리턴 값은 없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자체를 섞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의 그냥 독립된 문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라인이라는 데 갖다 놓고요. 이걸 독립 문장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냥 하나의 독립 문장이 되고요. 섞었기 때문에 우리는 결과를 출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이 섞은 이 내용을 갖다가 뭔가 출력을 해야 되는데 섞은 결과를 어딘가에는 이제 저장을 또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것을 카드라고 하는, 예, 변수에다가 넣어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cards가 되겠죠. 변수 이름도 한번 바꿔보고요.
네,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그 데이터를 갖다가 이 안에다가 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이 cards를 섞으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독립 문장으로 한 다음에 이것을 우리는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ards를 출력을 하게 되면, 자, 카드가 있고요. 이게 원본이죠. 그 cards를 섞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카드를 했죠. 아무리 카드를 찍어도 이 원본 자체를 바꿨기 때문에 다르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잭, 퀸, 킹이 됐네요. 예, 원래 있던 원본하고 똑같았는데요. 다시 실행하니까 퀸, 잭, 킹이 됐습니다. 또 실행하면 요번엔 잭, 킹, 퀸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함수에 따라서 리턴 값을 주는 함수가 있고요. 리턴 값을 주지 않고 원본 자체를 변화시키는 이런 함수가 있다라는 것을 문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통계에 대한 것을 해보도록 하죠. 여기에 보면 statistic이라고 하는 네, 모듈 안에 함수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부터 중앙값, 최빈값, 분산 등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특정한 변수의 값을 넣어놓고 그 값의 평균을 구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직접 한번 넣도록 하죠. 그래서 여기 안에 예를 들어서 네, 팔십 이렇게 있고요. 백 이렇게 있고 구십이라는 값이 있다고 하면 이 값의 평균을 구해서 이 평균이라는 이 함수는 우리한테 결과값을 돌려주게 됩니다. 그것을 프린트 해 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프린트 하겠습니다. 이전에 했던 것은 모두 네, 비활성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네, 당연히 네, 구십이 나오겠죠. 여러분들이 쉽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복사해서 갖다 놓고요. 평균이 아니라 이번에는 중앙값을 알고 싶습니다. 이 값이 굉장히 많다면, 수백 개라면 그 중에 정 가운데 있는 값은 무엇일까 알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 median을 이용하면 중앙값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세 개의 데이터가 평균과 중앙값이 결국은 같죠. 가운데 있는 값이 구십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필요한 함수들을 아주 쉽게 여기에서 선택해서 코딩을 하기 때문에 이 CodeWalks 같은 경우에는 예, 입문자에서 초보 저 문서를 일일이 찾고 하는 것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장점이 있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이 모듈 중에 보면 수학함수에 관련된 게 있습니다. 그래서 math 모듈에 보면 제곱근부터 시작해서 절대값, 그 다음에 소수점을 올리거나 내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예, 사인, 코사인까지 다양한 예, 수학 함수를 우리가 가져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하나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여기 보니까 calendar라는 것이 있어요. 물론 여기 데이트 타임도 있고요. 날짜에 대한 부분도 있고 calendar가 있습니다. 이 calendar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태어난 해에 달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것도 비활성화를 하고요. 이 부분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mport해서 calendar를 가져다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calendar를 하나 만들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내장 모듈에 보니까 calendar에 관련된 거는 현재 블록으로 만들어 놓지 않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에다가 텍스트로 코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게 입출력에 가면 여기에 보면 여러 라인을 입력할 수 있는, 직접 블록을 가져다 놓는 게 아니라 이 블록 안에다가 텍스트로 코딩하면 그 코드가 이제 옆에 에, 코드 창에 바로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calendar를 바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게 뭐냐면 네, calendar. 그래서 calendar가 있는데요. 또 calendar라는 모듈 안에 calendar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여기 스펠링이 잘못됐네요. 네, calendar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 안에다가 원하는 연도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에 나는 달력을 만들고 싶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것을 그냥 그대로 프린트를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프린트 해보겠습니다. 즉 calendar라는 모듈 안에 에, calendar라는 함수를 호출하는데 인자로 원하는 에, 해를 넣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했더니 네, 이천이십사 년에 달력이 이렇게 세 개의 월씩 해서 쭉 출력된 걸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태어난 해라든가 아니면 미래의 해를 여기다가 연도를 넣게 되면 원하는 달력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고요. 원하는 월만 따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calendar라는 이 모듈 안에 어떠한 함수들이 있는지는 어떻게 할까요? 네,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관련된 사이트에 가서 각각의 함수 이름들을 찾아보고 그것을 코딩하는 그런 습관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